귀엽다, 작은 컵.
어, 얘 또 이쁘다. 요거, 요거, 요것도 좋다.
어, 손잡이 있으니까 더 좋네.
어.
얼마야?
이만 이건 사만 삼천 원.
사만, 사만 삼천 원. 어, 내 거보다 진하대서 나왔는데.
이 그릇이 가지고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컵 모양이 약간 이렇게 됐잖아. 내 거는 일자야.
아, 그래? 아, 이렇게 없어? 이렇게 줄, 줄질 않았어?
아니, 줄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안 줄죠.
디카페인이 있다.
있어? 어, 엄마 디카페인 사.
나 디카페인.
나는 그거 아까 헤이즈밸리.
그거 원두 한 개씩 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원두는 요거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이렇게 세 가지.
아, 없나 보다.
없네, 없네.
엄마 디카페인 살 거야?
그러면 엄마만 디카페인, 어.
그럼 디카페인 원두 하나랑요.
네.
이거 엄마 그럼 싱글오리진 드립?
그럼, 어.
싱글오리진 드립으로 따뜻한 거 하나랑요.
네.
그리고 혹시 라떼도 돼요?
라떼는 그 종류가 하나예요.
네.
그 뉴올리언스라는 콜드 브루 라떼고요.
아,
볶은 치커리랑 비정제 설탕이랑 오트밀크가 들어갑니다.
아, 네네. 그럼 그거 하나랑 해서 주세요. 차갑게 해서 주세요.
함께 드릴게요.
어, 상태로 가 있어.
드립커피는 따뜻하게 맞으시죠?
네.
네.
이렇게 하시면 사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저기 하나 폈는데 완전 햇빛이야.
그래서 비었나 봐. 그래서 비었나 봐. 언박싱.
예쁘지?
이게 삼만 이천 원.
싱글 오리진은 원래도 비쌌어. 싱글 오리진이 다른 거 이만 얼마일 때 이만 팔천 원이었어. 이만 초반대였는데. 야, 저기 유경님.
라떼가 엄청 진하다.
뉴올리언스,
여기 라떼가 제일 맛있는 거잖아.
뉴올리언스 라떼를
말 안 해도 되잖아.
응. 끝나. 이런 거 밀폐해놔야지 오래 간단 말이야.
몇 인분으로 돼 있어?
몇 인분?
몇 명치. 근데 막 소문 낼 것도 아니잖아. 커피, 원래 커피 내릴 때 이렇게 목탁 소리 나는 거야. 그리고 나만의 공중 <laughs> 공중 스텝.
아, 그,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자기 이제까지 이렇게 했어?
아, 이게 많아서 그랬어.
아니야, 이거 이렇게 다 하면 안 돼. 누르고서 하면 양 너무 많아서 이따 조금 나온다니까? 아, 이게.
세게 안 했다.
<laughs> 아니, 세게 하고 안 하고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했어. 해남에서는.
아, 진짜.
맛있다고 하기만 해봐.
어쩐지 원두 낭비가 심하더라니.
심하.
소리부터 이상하지?
졸라 맛있겠다. <laughs> 아, 졸라 맛있겠네.
근데 왜 얼음 준비 안 하냐?
그거 하려고 한다. 잘 먹을까?
어. 나 오늘 커피 네 잔, 다, 네 잔째야.
안 먹, 그거 먹지 마.
마셔 먹을래.
딴 거 먹어, 딴 거.
아, 싫어.
진간장인 거.
오, 크레마.
아, 그렇게. 바가지랑 바가지.